YBM 한상호 레슨 오 본문 일 시작합니다. Have you ever known someone? 여기서 일단 한번 끊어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 have 피피가 나왔는데 여기 지금 ever가 나왔다는 건 현재 완료 중에서도 경험을 나타냅니다. 뭐뭐 한 적 있다 이렇게 되는 경험이야. 현재 완료의 경험. 야, 너 누군가 알아본 적 있어? 저 누군가 있어? 이런 뜻이야. 여기는 왜 끊었느냐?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죠. 얘가 지금 선행사고 that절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야. 그래서 that절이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어떤 누군가 that you just did not get along with. Get along with는 뭐뭐와 사이좋게 지내다, 뭐뭐와 잘 지내다 이런 뜻이잖아. 네가 단지 잘 지내지 못했던 누군가 알아본 적 있어? 즉, 야, 좀 사이 안 좋은 누군가 있어 본 적 있니? 이런 얘기가 되겠지요. 자, maybe 아마도 it was someone 똑같이 that 생략입니다. Maybe 아마도 그건 누군가였을 것이다. That 어떤 누군가야. 여기부터 이렇게 지금 묶이는 거야. 그래서 얘를 꾸며주는 거 똑같습니다. 자, 어떤 누군가 that you had difficulty working with. 일단 have difficulty 뒤에는 무조건 뭐가 나온다? ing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 ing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ing 하는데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자, you had difficult. 자, 뭐 하는데? Working with. 이 with가 들어가야 되는 건 work with someone이잖아. 그러니까 with가 들어가야 돼. 함께 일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었던 누군가였을 수도 있고, or 또는 그 사람이 그것이 could have 피피. 자, could have 피피가 나오면은 could have 피피가 나오면은 뭐뭐 했을 수도 있다. 뭐뭐였을 수도 있다. 과거에 예전에 뭐뭐 했을 수도 있다. 뭐뭐였을 수도 있다. It could have been someone. 누군가였을 수도 있다. That. 여기도 마찬가지로 끊어야 돼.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자, that 이렇게 또 묶어야 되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또 어떤 누군가 that you were always arguing with. 이것도 argue with 누군가와 논쟁을 하는 거니까 argue with를 써야 돼. 네가 항상 논쟁을 했었던, 언쟁을 겪었었던 누군가였을 수도 있다. 그런 사람이. This kind of situation. 이러한 종류의 상황은 자, 이러한 종류의 상황은 can leave. 일단 leave가 이렇게 나오고요. 얘가 O가 되고 얘가 오씨가 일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ing가 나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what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묶이는 거야. 자, 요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앞에 것도 당연히 너무나 중요했겠지만 요것도 너무 중요하니까 별표 한 삼십 쪽에 일단 치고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 leave라는 녀석은 오형식 동사야. 오, 오씨가 나와서 O를 오씨한 상태로 여기서 leave는 남기다야, 남기다. 남겨놓다. 자, 이러한 종류의 상황은 너를 wondering, 궁금해하는 상태로 남겨놓을 수 있다. 즉, 네가 궁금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이 what절은 wondering에 뭐가 된다? wondering의 목적어가 되겠지. 네가 what절을 궁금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leave는 이 OC 자리에 형용사나 분사가 나오는데 여기 지금 ing가 나오는 게 중요한 이유는 뭐다? 그렇지. 능동의 분사 ing가 나와야 돼. 네가 궁금해하는 거니까. 그래서 wondering ing가 나온다는 것까지 잘 익혀놓을 수 있도록 하십시다. 자, 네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네가 궁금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Should you ignore them? 일단 should가 나오고 의문문이야. 얘가 지금 주어고 원래 주어 should 원형이잖아. 얘가 지금 원형이 이렇게 나오고 원형이 이렇게 나오고 or 원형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왜? 얘 지금 병렬이거든. Should you에 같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should you 원형, 원형, 마지막 or 원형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네가 걔네들을 무시해야만 하는 거냐? 아니면 걔네들한테 특별히 nice, 잘 대해줘야만 하는 거냐? nice하게 상냥하게 굴어야만 하는 거냐? 참고로 여기서 extra는 부사입니다. 특별히, 특히 라는 부사. 뭐 아니면 stand up to, stand up to는 맞서다잖아. stand up to them, 그들에게 맞서야만 하는 거냐? 어떻게 되는 거냐? If you have ever been confused about, 만일 네가, 만일 네가 have been confused, 여기 피피가 이렇게 나와야 돼. 이게 지금 수동의 피피가 나와야 되거든. confuse는 혼란스럽게 하다야. 네가 혼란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혼란스럽게 되어진 적 있다면 이거잖아. 그래서 have been 피피입니다. 만일 네가 혼란스러운 적이 있다면 about 뭐에 대해서? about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묶였어. What to do. 자, what to do는 의문사 to부정사의 조합이야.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이렇게 to부정사 구는 뭘로 쓰일 수 있냐면은 목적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목적어. 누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거야. 왜냐면 명사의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about what to do. 해석은 뭐뭐 해야 할지야. 뭐뭐 해야 할지. 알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해야 할지야. 무엇을 해야 할지. 이렇게. What to do니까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혼란스러운, 혼란스러운 적이 있다면 you are not alone. 너만 그런 게 아니다. 어, 이런 경험은 너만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야. Luckily for us, 우리에게 운 좋게도 벤자민 프랭클린, 컴마 동격이야.
The American politician and inventor. 동격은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미국의 정치가이자 발명가인 벤자민 프랭클린께서 came up with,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아주 유명한 숙어죠. 생각해내다. 생각해냈습니다. An answer. 해결책을 하나 생각해냈대. More than two hundred years ago. 이백 년도 훨씬 더 전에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을 만들어냈대. 와, 해결책 너무나 궁금한데 우리 본문 이에서 해결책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본문 일 마감.